안녕하세요, 룬부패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네요. 냉죽이 리메이크 됐죠? 자원과 스킬이 낭비되었던 기존 냉죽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스킬 세트이 구성되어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가이드는 초보자분이 바로 보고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 스킬의 구성이나 로테이션 돌리는 법을 알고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내부전쟁 3시즌 가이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냉죽을 첫 번째로 다뤄봅시다. 스탯입니다. 현재 심크 APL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정확한 stack EP 값이 나온 게 없어 그동안 경험과 PTR 테스트, 외국 스트리머 방송 토대로 정리했습니다. 냉쌍보단 냉량이 무조건 좋으니까 현재 냉량을 추천합니다. 종말의 기수 트리가 현재 레이드나 쐐기에서 좋아 보이고 치명타 33에서 40% 정도, 가속 20에서 25%, 나머지 특화, 양손 룬별이기는 타성, 쌍수 룬별이기는 주타성 부가고일입니다. 이번에 너프를 먹고 기수보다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죽음의 인도자는 치명타 40% 이상, 가속 10%, 나머지 특화입니다. 기수와 마찬가지로 룬별이기는 같습니다. 죽음의 인도자 영웅 특성이 자원회복 관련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가속을 크게 챙기진 않습니다. 다음은 특성입니다. 특성은 바뀔 수도 있으니 참고만 하시고 라이브 서버가 열리고 나서 로그 사이트를 꼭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3시즌 티어 2셋 효과가 얼음기둥 사용 시 트롤베인을 불러줍니다. 그리고 트롤베인 형님이 딜레역에서 2에서 3등을 차지합니다. 따라서 불러낸 4인 기사단 지속 효과를 늘려주는 기사단의 분노를 찍습니다. 다음은 죽음의 인도자입니다. 기수와 크게 다르지 않지만 서리고룡의 경로를 빼고 얼음의 맹공을 찍었습니다. 장비입니다. 장식은 시즌 열리고 손목, 손, 치타 장식을 제작해서 착용하시고 허리 키르케를 벗으실 때가 되면은 허리를 제작해서 손목 허리로 착용하시면 됩니다. 티어는 당연히 손 빼고 4셋입니다. 장신구는 레이드 이넴에서 나오는 더듬이 발동시간이 매우 높아서 OP 장신구로 부상 중입니다. 그래서 시포리움보다 더듬이가 더 선호되고 있습니다. 아라즈 분광경을 사용한 이사요 트리도 매우 좋습니다. 아라즈 다음 분광경을 신드라 숨결에 묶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초불이 아닌 레이드나 쐐기에서는 더듬이 분광경 사용을 추천합니다. 오프닝 사이클입니다. 어려워 보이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룬무기 강화, 얼음기둥, 신드라고사의 숨결은 글쿨이 없으니까 글쿨 사이에 잘 놓으시길 바랍니다. 룬무광 플러스 절멸을 쳐서 룬마력 60을 만들고 얼기 신드라고사의 숨결을 씁니다. 그리고 바로 룬무기 강화를 사용하고 절멸을 치고 냉격을 치고 글쿨 사이 룬무광을 사용하고 이도살기 절멸을 사용합니다. 광사이클은 절멸 대신 서리낫을, 냉격 대신 빙하진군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번 패치를 통해 바뀐 점이 있는데 절멸을 치면 확률적으로 꽁우란이 떴던 것이 냉격을 치면 확률적으로 꽁우란이 뜹니다. 따라서 꽁우란이 뜨면 냉격을 쓰기 전에 소모해줘야 됩니다. 서리낫은 3타겟부터, 도살기 서리낫은 2타겟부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드라 숨결은 도살기와 꽁우란 사용에 따라 지속시간이 갱신되니 룬무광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도살기를 소모해주시면 됩니다. 부죽입니다. 스탯부터 보죠. 현재로선 냉죽의 레이드나 쐐기에서 밀려 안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도 알아봅시다. 무덤의 지배자 신규 특성과 스컬지 일격 사용 시 고름상처 치명타 데미지 증가 때문에 치명타 비중이 높아졌습니다. 그래도 가속이 중요한 부죽이라서 가속을 먼저 30% 정도 맞춰주고 치명타 30%, 나머지 특화를 맞추시면 됩니다. 현재 부죽은 치명타 가속 특화, EP값이 거의 동등하니까 골고루 올리셔도 무난합니다. 특성입니다. 종말의 기수부터 보죠. 현재 산레인은 거의 못 쓸 정도니까 무조건 기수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부죽은 3시즌 티어를 착용하면 화이트메인 누님 딜을 보조해주는 클래스로 변신합니다. 냉죽과 마찬가지로 기사단의 분노를 찍습니다. 그리고 쐐기는 질병트리와 소환수트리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소환수트리가 딜이 더 잘 나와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산레인입니다. 죽음의 고리 너프를 많이 먹고 사람 구실 못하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질병트리 궁금하실까봐 쐐기는 질병트리로 작성해서 드립니다. 장비입니다. 냉죽과 마찬가지로 손목 손을 치명장식으로 만들다가 허리 키르케를 벗으시면 손목 허리로 제작합니다. 티어도 손 빼고 4셋입니다. 장신구는 어디에서도 좋은 더듬이 플러스 아라지입니다. 아라지는 부정의 습격에 맞춰 사용하시면 되고 오프닝 3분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호불 및 쐐기에서 더듬이 플러스 분광경도 매우 좋아 보입니다. 오프닝 딜사이클입니다. 부죽의 경우 어둠의 변신과 대재앙이 통합되었습니다. 따라서 딜사이클이 아주 매우 심플하게 바뀌었습니다. 고격, 흉물, 대재앙, 부습, 습격을 치고 딜사이클을 계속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흉물 대신 새로 나온 영혼의 군단 광역 트리에서 매우 좋습니다. 광딜 오프닝은 단일 오프닝과 똑같으며 산레인 시 죽부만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죽음의 고리 연마 특성 찍을 시 3타겟까지 죽고 4타겟부터 전염병, 안 찍을 시 2타겟까지 죽고 3타겟까지 전염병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3시즌 딜죽을 알아봤는데요. 너프를 먹고 안 좋은 줄 알았는데 막상 까보니까 아직도 너무 괜찮아서 또 너프 당할까봐 불안하긴 합니다. 근데 산레인은 좀 개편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앞으로도 변경사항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가이드를 참고하고 커뮤니티나 로그 사이트 가서 꼭 다른 정보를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